금값이 오를 때면 이상하게 집 서랍 속 금반지나 목걸이가 유난히 눈에 띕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관심 없던 돌반지도 금 시세가 다시 움직인다는 말에 괜히 꺼내보게 됩니다. 요즘 뉴스에서는 금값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고 주변에서는 금을 팔거나 다시 사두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한동안 치솟던 금값이 최근 들어 잠시 숨 고르기에 들어갔지만 여전히 고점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누구는 지금이 팔 시기라고 하고 또 누구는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금값이 오르느냐 내리느냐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금을 어떻게 사고 파느냐입니다. 금은 오래전부터 변하지 않는 자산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세상이 불안할수록 금은 더 빛이 납니다. 그래서 위기 때마다 사람들은 현금을 금으로 바꾸고 금을 안전자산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누구나 금을 거래하지만 정확하게 알고 거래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냥 금방에 가서 팔면 되겠지, 그냥 은행에서 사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움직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손해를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금은 눈으로 봐서는 알 수 없습니다. 같은 금반지라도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에 따라 값이 다르고 같은 열 돈짜리 목걸이라도 장식 하나 차이로 십만 원 넘게 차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겉모습은 비슷해 보여도 실제 가치는 다릅니다. 금 거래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몇 가지 기본 원칙만 알면 누구나 제대로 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을 팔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포인트와 금값이 높은 시기 어떻게 현명하게 팔고 사야 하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을 거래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중량, 시세, 그리고 순도입니다. 이 세 가지가 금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입니다. 금의 중량은 정확해야 합니다. 금은 무게 단위로 거래되기 때문에 영 점 일 그램 차이로도 금액이 달라집니다. 한도는 삼 점 칠오 그램입니다. 금방에 가기 전 전자저울을 하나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오천 원대의 소형 전자저울로도 충분히 정확하게 잴 수 있고 영 점 영일 그램 단위의 오차는 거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팔기 전에 내 금의 무게를 직접 재보는 습관은 작은 차이지만 큰 손해를 막아줍니다. 금방에서도 저울로 재지만 내가 먼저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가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내가 알고 있으면 상대방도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무게를 정확히 알고 가면 거래 과정에서 혹시 모를 실수나 착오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세입니다. 금 시세는 매일 바뀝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등락이 있을 수 있고 국제 금값에 따라 변동됩니다. 금방에서 제시하는 가격은 대부분 그날의 한국금거래소 시세를 기준으로 하지만 가공 상태나 제품 형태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생깁니다. 금값이 얼마인지 확인할 때는 반드시 공식 거래소 기준을 봐야 합니다.
시세 확인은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한국금거래소나 서울금거래소를 검색하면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의 당일 시세가 바로 표시됩니다. 그날의 시세에 내 금의 중량을 곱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의 기준이 나옵니다. 이 금액이 바로 내 금의 기본 가치입니다. 시세는 오전과 오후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금방에 가기 직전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세를 알고 가면 금방 주인이 제시하는 가격이 적정한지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도입니다. 금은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이십사 케이로 나뉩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금의 함량이 많고 가치도 높습니다. 십사 케이 금은 금 함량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십사 케이에는 보통 오백팔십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십팔 케이 금은 금 함량이 칠십오 퍼센트이고 그래서 제품에는 칠백오십이라는 숫자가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케이는 순금, 즉 금 함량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때는 구백구십구 또는 이십사 케이라는 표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 안쪽이나 고리 부분을 자세히 보면 이 숫자들이 아주 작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 표시는 금의 순도를 알려주는 표시이며 거래할 때 이 숫자가 바로 금의 등급을 구별하는 기준이 됩니다. 돋보기가 있으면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순도를 확인하지 않고 거래하면 순금 가격으로 십사 케이 제품을 팔아 손해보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같은 무게라도 순도에 따라 가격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십사 케이 한 돈과 십사 케이 한 돈의 가격 차이는 몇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도 확인은 절대 빼먹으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가 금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제부터는 금을 팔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세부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금목걸이나 팔찌를 팔 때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십팔 케이 장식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의 본체만 계산하고 장식 부분은 빼고 거래합니다. 그러나 장식이나 고리 부분은 대부분 십팔 케이로 되어 있어 무게를 정확히 따져야 합니다. 십팔 케이 부분을 계산하지 않으면 십만 원 이상 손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식 부분은 순금보다 색이 약간 붉거나 밝은 색을 띠고 십팔 케이 또는 칠이라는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목걸이의 경우 줄 부분은 이십사 케이이지만 연결고리나 장식은 십팔 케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팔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체는 순금이어도 잠금 장치나 장식 부분은 십팔 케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모두 분리해서 각각 계산해야 합니다. 팔 때는 반드시 이 장식 부분도 따로 계산해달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 한마디가 내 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금방 주인이 먼저 말해주지 않으면 내가 먼저 물어봐야 합니다. 장식 부분의 무게가 한 돈만 되어도 몇만 원의 차이가 생깁니다.
다음으로 공임입니다. 공임은 금을 만들 때 들어가는 인건비와 제작비를 말합니다. 금 제품은 가공 정도에 따라 공임이 다르게 붙습니다. 골드바처럼 단순한 형태는 공임이 거의 없지만 반지나 목걸이처럼 세공이 들어간 제품은 공임이 추가됩니다. 이 공임은 제품을 만들 때 붙는 비용이기 때문에 팔 때는 대부분 차감됩니다. 그래서 같은 무게라도 팔 때 받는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공임이 높은 제품일수록 감가가 큽니다. 정교한 디자인의 반지나 복잡한 무늬가 들어간 팔찌는 공임이 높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살 때는 비싸지만 팔 때는 그만큼 돌려받지 못합니다. 공임은 금의 가치가 아니라 디자인과 가공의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금을 사려면 공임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드바가 투자용으로 가장 적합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 하나 알아야 할 것은 정제 비용입니다. 반지나 목걸이처럼 세공된 금을 녹여 다시 순금으로 만들 때 분석비와 정제 비용이 발생합니다. 보통 한 돈당 오천 원 정도입니다. 열 돈 제품이라면 오만 원이 차감됩니다. 이건 금방에서 임의로 깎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정제 과정에서 발생하는 정상적인 비용입니다. 세공된 금에는 금 외에 다른 금속도 섞여 있습니다. 이것들을 분리하고 순금만 추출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듭니다. 정제소에서 금을 분석하고 정제하는데 시간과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골드바는 이미 순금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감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용으로는 훨씬 유리합니다. 골드바를 팔 때는 시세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정제 비용이 없고 공임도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을 팔 때 금 한 돈에 얼마냐고만 물어봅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정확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방마다 공임을 다르게 책정하기 때문입니다. 일부 상점은 금 시세를 싸게 부르고 대신 공임을 높게 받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싸지 않은데 싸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전체 가격으로 비교하는 것입니다. 금값과 공임비를 합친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금액이 진짜 거래 가격입니다. 두세 군데 금방을 돌아보면서 전체 가격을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 시세만 물어볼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제품의 총 가격을 물어봐야 합니다. 내 금반지를 보여주면서 이걸 팔면 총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금방 주인이 무게를 재고 순도를 확인한 뒤 최종 금액을 알려줍니다.
이 최종 금액을 여러 곳에서 비교해야 가장 좋은 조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을 거래할 때 꼭 물어봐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오늘 금값이 얼마인지, 그리고 오늘 이 금을 팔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입니다. 이 두 가지 가격의 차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금 시세와 실제 매입가의 차이가 바로 금빵의 마진이기 때문입니다. 차이가 클수록 그만큼 상점이 높은 이익을 남기고 있다는 뜻이고, 차이가 적을수록 소비자에게 유리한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금을 팔기 전에는 꼭 이 두 가격의 차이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시세를 확인하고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비교해 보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차이가 적은 곳일수록 정직하게 거래하는 곳이고 그만큼 내 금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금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금값만 보고 선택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전체 가격을 확인해야 합니다. 어떤 금빵은 금값은 낮게 부르지만 공임을 두 배로 받습니다. 결국 총 가격은 다른 곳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금을 살 때도 최종적으로 내가 내야 할 금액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금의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져야 합니다. 투자 목적이라면 공임과 감가가 없는 골드바가 가장 유리합니다. 골드바는 순금 그 자체이기 때문에 시세 변동에 따라 가치가 그대로 반영됩니다. 살 때도 공임이 거의 없고 팔 때도 감가가 없습니다. 은행이나 금거래소에서 구입할 수 있고 증서 형태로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착용 목적이라면 십팔 케이 제품이 좋습니다. 십팔 케이는 순금보다 단단해서 일상생활에서 착용하기 좋습니다. 변형이나 손상이 적고 색도 더 다양합니다. 하지만 다시 팔 때 감가가 생긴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착용하려고 산 것이라면 감가를 감수하고 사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 점을 알고 사면 나중에 실망하지 않습니다. 금을 팔 때는 시기도 중요합니다. 현재 금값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시장은 늘 변동합니다. 금은 단기 등락보다 장기 가치가 중요합니다. 필요한 자금이 있을 때 또는 시세가 고점일 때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늦게 팔겠다고 미루면 시세가 떨어질 수 있고 너무 서두르면 상승 구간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금은 항상 일정 부분을 가지고 있고 일부만 현금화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전부 팔지 말고 절반만 팔거나 필요한 만큼만 현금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세가 더 오르더라도 남은 금으로 수익을 볼 수 있고 시세가 떨어지더라도 이미 현금화한 부분은 지킬 수 있습니다. 금을 살 때도 한 번에 다 사지 말고 나누어 사는 것이 좋습니다. 시세가 오르거나 내릴 때마다 조금씩 사면 평균 구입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분할 매수라고 합니다. 한 번에 많이 사서 시세가 떨어지면 손실이 크지만 여러 번 나누어 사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금 거래를 할 때는 믿을 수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방을 선택할 때는 오래된 곳, 평판이 좋은 곳을 찾아야 합니다. 주변에서 추천하는 곳이나 온라인에서 후기가 좋은 곳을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금거래소나 은행도 안전한 선택입니다. 가격은 금방보다 약간 높을 수 있지만 신뢰도가 높습니다. 특히 큰 금액을 거래할 때는 공식 거래소를 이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거래할 때는 반드시 영수증을 받아야 합니다. 영수증에는 거래 날짜, 무게, 순도, 금액이 모두 적혀 있어야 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세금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영수증이 증빙 자료가 됩니다. 영수증 없이 거래하면 나중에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금을 보관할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에 보관할 때는 금고를 사용하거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금액이 크다면 은행 금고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은행 금고는 한 달에 몇천 원의 비용이 들지만 안전합니다. 금은 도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보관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금을 증여하거나 상속할 때는 세금 문제도 알아야 합니다. 금도 재산이기 때문에 증여세나 상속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은 신고를 해야 하고 신고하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 금을 물려줄 때는 세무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을 팔아서 생긴 수익에도 세금이 붙을 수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라고 하는데 일정 금액 이상의 수익이 생기면 신고해야 합니다. 이 부분도 정확히 알고 거래해야 나중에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금거래는 복잡해 보이지만 기본 원리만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중량, 시세, 순도를 확인하고 공임과 정제비용을 계산하면 됩니다. 장식 부분도 빠뜨리지 않고 전체 가격으로 비교하면 됩니다. 이 기본만 지켜도 금거래에서 손해볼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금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재산입니다. 팔 때는 내 금의 무게와 순도를 직접 확인하고 시세는 반드시 공식 거래소 기준으로 비교해야 합니다. 장식 부분의 십팔 케이 금액도 놓치지 말고 챙겨야 합니다. 공임과 감가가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기본만 지켜도 금거래에서 손해볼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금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금값만 보지 말고 전체 가격을 비교해야 합니다. 공임이 포함된 최종 금액이 진짜 금값입니다. 투자라면 골드바, 생활용이라면 십팔 케이 제품처럼 목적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다 사거나 팔지 말고 나누어서 거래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가격이 오르내려도 금은 언제나 가치를 지닌 자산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지키는 것은 아는 힘입니다.
금거래의 핵심은 욕심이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신중한 판단입니다. 작은 확인 하나가 수십만 원의 차이를 만들고 그 지식이 평생의 자산을 지켜줍니다. 금을 거래할 때는 서두르지 마세요. 여러 곳을 비교하고 시세를 확인하고 내 금의 가치를 정확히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거래하고 영수증은 반드시 챙기세요. 세금 문제도 미리 알아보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금은 급하게 사고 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관리할 자산입니다. 시세가 높다고 무조건 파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시기에 파는 것이 맞습니다. 시세가 낮다고 무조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형편에 맞게 조금씩 모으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여러분의 손안의 금보다 더 귀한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삶의 순간마다 내 재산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현명한 선택. 그것이 진짜 부의 시작입니다. 금은 변하지 않는 가치를 가진 자산이지만 그것을 지키는 방법은 변할 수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거래 방식이 바뀌어도 기본 원칙은 같습니다. 정확히 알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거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금이 진짜 자산으로 여러분을 지켜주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